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구장 올드 트래퍼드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100년이 넘게 구단의 역사를 지켜온 맨유의 심장인데요. 오늘도 레드데블스들의 열기로 경기장은 뜨겁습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가시마 앤틀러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카운터 시도. 튀랑 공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리오넬 메시가 축구 역사에 남긴 것은 선수가 어떤 경지에 이르면 아무리 노력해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이 아닐까요?
네, 그 중에서도 가장 좀 기억에 남는 장면은 어떤 장면일까요?
2015년인가요? 예전에 함께했던 감독이 이끄는 팀과 맞붙었던 준결승 1차전 두 번째 골을 떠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줬던 경기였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박스 안으로 파고들어가 수비를 무력화시켰던 그 골은 거의 신의 영역에 가까운 플레이였습니다.
네, 정말 유명했던 칩슛인데요. 2분 만에 터뜨린 두 번째 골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해 유럽 최고 선수상 수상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야, 찬스가 왔어요. 메시. 슛! 음바페. 자, 슈팅까지는 좋았는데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슛을 할 때 자세가 조금 불안했던 것 같은데 끝까지 마무리하는 모습은 보기 좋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토미야스 타케히로,
적극적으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릴리앙 튀랑 앞쪽을 봤는데요. 비에이라, 주드 벨링엄, 음바페, 디에고 마라도나 찔러줍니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필로 빠르게 나가야죠. 하파엘 레앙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패스 가로챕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공간을 노립니다. 자, 기회인데요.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리오넬 메시, 디에고 마라도나.
뒷공간 노리는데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피를로, 하파엘 레앙, 디에고 마라도나,
역습 나가는데요.
스루 패스. 결정적인 찬스인데요.
자, 열렸어요.
슛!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루드 굴리트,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제골을 허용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골을 넣으면서 이제 주도권 가져왔거든요. 앞으로의 경기 운영도 여유가 좀 생기겠죠.
루드 굴리트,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주드 벨링엄 찔러 넣었습니다. 주드 벨링엄 발밑으로 크로스.
흐름이 좋은데요.
비에이라,
역습인데요.
토미야스 타케히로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서로 만났어요.
아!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가시마 앤틀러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시도는 좋았네요. 메시, 리오넬 메시, 가시마 앤틀러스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피를로 전방으로 갑니다. 리오넬 메시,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아론 완비사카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받을 수 있을지. 음바페, 자, 역습 기회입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은 어떠셨나요?
가시마 앤틀러스로서는 첫 번째 골이 적절한 시간대에 터지면서 두 번째 득점까지 성공을 시켰어요.
Please turn your attention to the screen for information provided by the local police.
집중력의 차이가 결국 지금의 스코어를 만들어냈습니다.
가시마 앤틀러스 두 골 앞선 가운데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반다이크, 하파엘 레앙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으로 음바페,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아, 골 좋네요.
디에고 마라도나 역습입니다. 주드 벨링엄 스루 패스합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제쳐냈고 열렸습니다. 자, 갑니다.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저렇게 호흡을 맞추기는 상당히 어렵죠. 상대 수비보다 일찍 움직이면 옵사이드에 걸리게 되거든요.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이 일품이었습니다.
가시마 앤틀러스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자, 연결될까요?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상대 압박이 계속 이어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0,987.
피를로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들어갑니다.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낮은 궤적을 그리면서 골을 성공시켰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20, Rafael Leao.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Number 11, Mbappe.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앞으로 2점 남았습니다.
Number 6, Messi.
가시마 앤틀러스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Number 14, Maradona. Number 8, Pirlo.
치고 나갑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19, Del Piero.
주드 벨링엄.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Number 15, Romario.
자, 왼쪽 봤어요.
Number 13, Baggio.
공간으로 패스.
Number 9, Neymar.
열려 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Number 16, Scholes. Substitution.
토미야스 타케히로 흐름을 조절합니다. 아론 완비사카 흐름을 끊었습니다. 폴 스콜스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이건 있어요.
호마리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호마리우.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델피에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들어갑니다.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마침내 쫓아가는 데 성공합니다. 완벽한 골입니다. 아름다운 궤적을 그리면서 들어갔습니다.
네, 잔뜩 노리고 때린 공이 날카롭게 휘어져 들어갔어요. 키퍼는 손을 쓸 수가 없었죠.
Substitution in progress.
가시마 앤틀러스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보란듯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델피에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비에이라, 호마리우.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역습 찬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화려한 페인트 동작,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끊어냅니다. 비에이라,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 로날드 아라우호 한 번의 롱 패스. 람,
찔러주는데요.
좋은 슛! 골키퍼의 선방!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호마리우, 로베르토 바조, 호마리우, 네이마르, 델피에로, 슈팅!
있어요! 이야, 이게 들어갔어요!
원더골이 터집니다. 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델피에로 두 골을 기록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역전, 종료 직전 역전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이렇게 앞서 나가네요. 경기 내내 그렇게 치열하게 주고받았는데 역시 승부는 알 수가 없어요.
필 포든, 파트릭 비에이라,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There will be 5 minutes added time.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로베르토 바조,
받을 수 있을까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비에이라, 람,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자, 연결될까요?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추가 시간 5분 주어집니다. 호마리우, 수비를 제칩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가시마 앤틀러스로서는 중앙 수비가 너무 흔들렸어요. 위험 지역에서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지 않도록 수비적인 측면에서의 고민이 더욱 필요하겠네요.
Hello, everybody, and please join me in wishing a happy wedding anniversary for one of our fan club members.
네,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